대치써미트 영어학원 이천이십오 년 일 학기 기말고사 성심여중 이 학년 영어 내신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성심여중 이 학년 시험의 특징은요. 첫째, 서답형 문법 문제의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사실 문법 문제가 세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비중으로는 많지는 않았는데요. 세 문제가 전부 서답형으로 나왔고, 그리고 본문의 교과서, 본문이나 대화문에 있는 지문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지문을 내고 거기에 그 교과서에서 배운 문법사항을 얼마나 잘 응용해서 적용하느냐, 그런 부분을 평가하는 문제였기 때문에 문법 기본기가 평소에 착실하게 문법 기본기를 쌓은 학생이 아니면은 맞히기가 상당히 어려웠던 그런 문제들로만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위권 변별력이 굉장히 있는 문제였고요. 음, 그냥 약간 평소에 문법 실력이 어, 잘 갖춰지지 않았으나 그 내신 시험 때만 교과서 위주로 그 문법을 공부했던 학생들이라면 맞히기가 쉽지 않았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두 번째, 서술형 영작 문제가 성심여중에는 항상 나오는데요. 어, 이번 성심여중 여중 그 문제 총점이 삼십 점이었는데 이 영작 문제가 무려 오 점이, 오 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요. 자신의 의견을 담은 사, 세네 줄 정도의 짧은 에세이를 영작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음, 평소에 영어 공부를 좀 약간 소홀히 했던 학생들이라면은 아마 거의 어, 좋은 점수를 받기 힘든 그런 문제였습니다. 세 번째, 부교재의 비중이 높습니다. 음, 본, 그 교과서와 학습지에서 보통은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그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성심여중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 외에 따로 학습하고 있는 학, 단어장이 있습니다. 그 단어장에 나온 어휘들을 충실하게 공부를 평소에 하, 해야만 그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또한 학습지에서도 그 교과서와 관련된 연계되었지만 아예 교과서에 실리지 않았던 다른 지문이 그 학습지에 담겨 있습니다. 그, 그 학습지 지문도 시험에 통째로 나와서 그 부분에서 상당수의 문제가 출제되었기 때문에 교과서 위주로만 음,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점수를 받기가 힘들다는 것이 성심여중 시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내신 시험 분석표를 볼까요? 문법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객관식은 없었고요. 주관식으로만 세 문항이 나왔으나 난이도가 쉽지 않았습니다. 난이도가 중상 난이도로 음, 제가 체크를 했는데요. 음, 문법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문을 새로 처음 보는 지문을 가져다 놓고 거기에 이제 빈칸을 쳐놓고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을 서답형으로 쓰시오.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이게 어떤 문법 사항을 묻는 것인지조차도 파악하기 힘든 경우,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많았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문법, 그 이번 시험 대비로만 문법을 공부하는 학생이 아니라 평소에 약간 어려운 문법 문제도 많이 풀어본 학생들이어야 그 문제를 보고서 아, 이게 지금 이 부분을 묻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끔 어렵게 냈기 때문에 정말 평소 문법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실력을 키워둬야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독해 문제인데요. 독해는 이제 객관식이 여덟 문제, 주관식은 없었고요. 독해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와 학교 프린트, 학습지에 나온 지문 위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글의 주제 찾기, 그리고 답할 수 없는 질문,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문장, 고르기 등등 지문의 내용을 숙지하고 있으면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그래서 학습지에만 있는 지문 두 가지가 모두 나왔기 때문에 교과서 본문 외에 학습지 지문 학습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휘 같은 경우에는 어휘의 비중이 보면은 객관식이 열 문제, 주관식이 한 문제, 총 열한 문제로서 스물세 문제 중에 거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어, 하지만 사실은 이게 비중이 그 문제 개수는 굉장히 많다고 할 수 있겠지만 사실 배점 자체는 좀 적기 때문에, 음, 배점이 높다기보다는 다양한 것들을 많이 알고 있느냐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평가하는 그런, 음, 분야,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술형 영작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성심여중만의 약간 시그니처 같은 그런 문제인데요. 삼십 점 만점에 오 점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것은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에서 환경을 위한 reusable 손목밴드가 사용되었다는 지문을 주어, 지문을 줍니다. 그 지문은 사실은 학습지에 나와 있는 지문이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어, 처음 보는 지문은 아닌데요. 그 지문을 읽고 그것이 좋은 아이디어인지 그리고 그렇다면 왜 그런지를 세네 문장으로 서술하는 문제였습니다. 어, 그 과정에서 정확한 문법사항도 필요할 것이고요. 그리고 아이디어를 전개해 나가는 논리적인 과정까지 보는, 어, 굉장히 정말로 영어를 얼마나 잘 할 수 있고 자신의 의견을 영어로 잘 표현할 수 있는지를 판단하는 그런 평가하는 문제였기 때문에 음, 정말 이제 상위권 변별력이 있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스물세 문제 중에서 객관식 열여덟 문제, 주관식이 다섯 문제였는데 주관식 문제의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었고요. 사실 이렇게 뭐 문항 수는 적지만 어, 배점에 대해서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배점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삼십 점 만점에 서답형 문제가 총 십육 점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서답형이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은 절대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없는 구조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고득점을 위한 수업 계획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과서 필수 문법을 객관식이 아닌 서답형 문제로 집중 훈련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문법 문제가 객관식으로는 한 문제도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서답형, 이게 그냥 보고서 아 이거 같아, 그냥 어 이거 아닌가? 라고 이렇게 문제를 푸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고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음, 문제를 그 답을 쓸 수 있는 학생들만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서, 어, 성심여중 이제 내신 시험을 대비하는 과정에서도 대치서밋에서는 서답형 문제로 집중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리고 부교재에 나온 지문과 어휘를 철저히 학습. 어, 본문, 아무래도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음, 교과서와 학습지 이 두 가지를 가장 중점적으로 공부하게 되는데요. 성심여중 같은 경우에는 학습지에 나온 지문 그리고 따로 공부하고 있는 부교재, 부교재 단어장에 나온 것들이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철저히 학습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서술형 영작 예상 문제 만들어서 연습시키기인데요. 서술형 영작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그 평소에 평소 아이들이 얼마나 그 영작을 많이 해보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것은 그냥 내신 시험 때는 이제 어떤 문제가 나올지 예상 문제를 만들어서 한번 써보도록 연습시키고, 그리고 이 부분은 문법적인 부분이라든가 논리적으로 좀 말이 제대로 매끄럽게 이어지지 않는 부분 같은 경우를 짚어주는 식으로 연습을 시키면 고득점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기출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기출문제를 보면은 어, 이것은 독해 문제 같은 독해 문제였는데요. 본문에 이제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고요. 윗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리고 윗글을 읽고 답할 수 없는 질문은 이라는 그런 독해 문제였는데요. 대치 서밋에서 거, 똑같은 지문, 지문의 똑같은 부분에서 자, 제목과 답할 수 없는 질문을 묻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기가 주어져 있는데요. 음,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대답, 정답이 My favorite time of the day가 제목으로 알맞다. 이것이 아주 똑같이 정확하게 나왔고요. 그리고 윗글을 읽고 위글을 읽고 답할 수 없는 질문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문장이 조금은 변형이 되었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보면은 어, 그 내용은 똑같이 똑같이 어, 비슷하게 비슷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한번 해석해 보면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답은 음, 자, 삼 번. 어떤 동물을 무사와 타무가 연습 동안에 볼 수 있었는지, 이것은 답할 수 없는 질문으로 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나 적중 문제를 푼 학생이라면은 쉽게 맞힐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리고 또 내신 기출문항 또 한번 살펴볼까요? 이번에는 서답형 문제였습니다. 서답형 문제 중에서 이제 업사이클링에 관한 지문이 있었는데요. 다음에 이 어휘가 얼마나 적절한 어휘를 사용하는 거를 어, 평가, 얼마나 적절한 어휘를 사용할 수 있는지 평가하는 문제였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약되어 있는 문장에 어떤 단어가 들어갈지를 채워야 하는 문제들이었습니다. 이 부분도 대치 써미트 적중 문제에 이렇게 비슷한 문제를 아이들이 학습하였기 때문에 음, 이 부분을, 이런 것들을 학습을 많이 다량의 기출문제를 풀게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마치는 데 있어서는 어려움이 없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성심여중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반적인 다른 중학교들과는 조금 다른 형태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학원에서 그 학교의 스타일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얼마나 그것과 비슷한 문제들을 그 서답형 문제나 그 서술형 문제에 관한 훈련을 얼마나 시키느냐에 따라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나오고, 또 문법 문제 역시 평소에 그 내신 시험 때뿐만이 아니라 평소 정규반 수업에서 좀 다소 까다로운 문제들을 많이 학습해야지만 맞힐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 절대로 영어 시험을, 영어 시험 공부를 내신 대비해서만 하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절대 늦지 않고 꾸준히 많은 시간, 시간을 투입해서 공부한 학생들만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게 출제되기 때문에 학원, 영어 학원을 다니면서 열심히 숙제도 하고 <laughs> 열심히 마-, 보강도 하고 많은 공부량을 가지는 것이 아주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성심여중 같은 경우에는 평소 영어 공부를 정말로 열심히 해야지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고요. 어, 그렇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말씀드리면서, 어, 이천이십오 년 일 학기 기말고사, 어, 영어 내신 분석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